우리 전래동화 소가 된 게으름뱅이. 글 이미애, 그림 손정현. 옛날 옛날 어느 마을에 말도 못하게 게으른 사람이 살았어요. 이 게으름뱅이는 아침부터 밤까지 꾸물꾸물 빈둥빈둥 방바닥에 등을 찰싹 붙이고 지냈어요.
누가 떠먹여줄 수 없나?
게으름뱅이는 숟가락 들기도 귀찮아 꼬르륵 꼬르륵 소리가 날 만큼 배가 고파야만 겨우 밥상 앞에 앉았답니다.
이것도 귀찮고, 아이, 저것도 귀찮고.
게으름뱅이가 손가락 하나 까딱 않으니 게으름뱅이 아내 혼자서 모든 일을 해야 했어요. 해가 뜨기 전부터 달이 뜬 뒤까지 허리가 꼬부라지도록 호미질을 하고 등이 휘도록 물지개를 날랐죠. 그런데도 게으름뱅이 남편은 이리 뒹굴 저리 뒹굴 실컷 잠만 잤어요. 아, 이런, 벌써 점심때가 지났네. 얼른 가서 밥상을 차려야지. 아내는 커다란 소쿠리를 이고 땀을 줄줄 흘리며 마당으로 들어섰어요. 아, 아휴, 힘들어. 마침 게으름뱅이는 마루에서 드르렁 드르렁 낮잠을 자고 있었어요. 아내는 벌컥 화가 치밀어서 게으름뱅이를 마구 흔들어 깨웠어요. 정말 너무해요. 당신처럼 게으른 사람은 세상에 없을 거예요. 게으름뱅이는 그러거나 말거나 슬쩍 돌아앉으며 말했어요.
아, 배고프다. 밥이나 차려요.
아내는 화가 머리끝까지 나서 그동안 꾹 참았던 잔소리를 잔뜩 늘어놓았어요. 나도 더는 못 참겠어요. 이제부터라도 제발 일 좀 거들어줘요.
에이, 귀찮아. 갑자기 왜 이러는 거요?
게으름뱅이는 도리어 화를 벌컥 냈어요. 묵묵히 일만 하던 아내가 잔소리를 줄줄이 늘어놓으니 여간 성가시고 싫은 게 아니었어요.
아휴, 이제 집에서도 편안히 쉬기는 글렀어. 차라리 집을 나가자. 그러면 몸도 마음도 편하겠지?
아내가 우물로 물을 기르러 간 사이 게으름뱅이는 끙 하고 몸을 일으켰어요.
어디 보자. 장 속에 넣어둔 것 같은데.
게으름뱅이는 장 속에서 배 두 피를 꺼냈어요.
이걸 팔면 한동안은 편히 지낼 수 있을 거야.
게으름뱅이는 아내가 며칠 동안 잠도 못 자고 고생해서 짜놓은 배를 냉큼 둘러맸어요. 그러고는 뒤도 안 돌아보고 성큼성큼 집을 나왔어요. 게으름뱅이는 구불구불한 산길을 굼벵이처럼 느릿느릿 걸어갔어요. 그런데 저 앞에 오두막집이 한 채 보였어요.
<laughs> 마침 잘 됐군. <laughs>
게으름뱅이는 좀 쉬어가려고 오두막집으로 쓱 들어갔어요. 툇마루에 수염이 길고 허연 노인이 앉아있는 게 보였어요. 노인은 쓱싹쓱싹 나무를 깎아 무엇인가 열심히 만들고 있었어요.
영감님, 뭘 그렇게 만드십니까?
노인은 게으름뱅이를 힐끗 쳐다보더니 아무 말 없이 다시 나무를 깎았어요.
에이, 영감님, 좀 알려주세요. 거참 귀찮게 구는군. 이건 다리요.
게으름뱅이는 고개를 갸우뚱했어요.
소머리 같기도 하고 참 이상한 탈이네요.
노인이 들릴 듯 말 듯 중얼거렸어요.
소머리 탈이긴 하지. 그런데 이게 얼마나 신통한 것인지 알기나 해? 아니, 나무로 만든 소머리 탈이 뭐가 그리 신통하단 말입니까? 이건 일하기 싫어하는 사람이 쓰기에 딱 좋은 탈이라오.
자나깨나 일하기 싫어하는 게으름뱅이는 귀가 번쩍 뜨였어요.
영감님, 제가 한번 써보면 안 될까요? 안 될 건 없소만 진짜 게으른 사람한테만 좋은 건데.
게으름뱅이는 노인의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소머리탈을 푹 뒤집어 썼어요. 그러자 노인이 깔고 앉아있던 소가죽을 게으름뱅이의 등에 척 얹었어요.
그렇게도 일하기가 싫단 말이냐?
세상에, 이게 웬일이에요? 소머리 탈과 소가죽은 어느새 게으름뱅이의 몸에 찰싹 달라붙었어요. 차츰 얼굴이 소머리로 바뀌는가 싶더니 넓적한 등에 기다란 꼬리까지 달린 진짜 소가 되었지 뭐예요. 는 그동안 게으름 피운 걸 크게 뉘우쳤어요. 그런데 아무리 둘러봐도 오두막집도 없고 노인도 없었어요. 오두막집이 있던 자리에는 집을 나올 때 가져온 배 두 필만 가지런히 놓여 있었죠. 게으름뱅이는 그 자리에서 큰 절을 올렸어요.
저를 올바른 사람이 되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그 뒤 게으름뱅이는 온 마을에 소문이 날 만큼 부지런한 일꾼이 되었답니다. 아이가 해야 할 일이 있는데도 텔레비전을 보거나 다른 놀이를 하면서 게으름을 피우지는 않나요? 그럴 때에는 작은 일이라도 자꾸 미루다 보면 점점 쌓여서 나중에는 하려고 해도 도저히 할 수 없게 된다는 것을 알려주세요. 당장 그 일을 하지 않을 때에는 신나고 좋겠지만 결국에는 후회하게 되고 훨씬 더 많은 힘을 들여 그 일을 해야 하죠. 날마다 부지런하게 생활하면서 해야 할 일은 그때그때 하는 것이 가장 좋은 일이라는 것을 아이가 알게 해주세요. 옛날 사람은 부지런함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해서 게으름을 부리면 크게 야단치고 나무랐어요. 그래서 게으름을 피우는 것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전해 내려오고 있어요. 게으르면 벌을 받게 된다는 것을 자연스럽게 알게 하기 위해서였죠. 그런 이야기 가운데 게으름뱅이라는 이야기도 있어요. 옛날에 한 게으름뱅이가 있었어요. 자기 손으로 밥도 떠먹지 않아서 가족들이 하루 세끼 밥을 떠먹여줄 정도였죠. 어느 날 가족들이 며칠 동안 집을 비울 일이 생겼어요. 가족들은 게으름뱅이가 굶지 않도록 입가와 얼굴에 떡을 붙여놓았어요. 가족들이 집에 돌아와 보니 이미 게으름뱅이는 굶어 죽은 뒤였어요. 입술에 붙은 떡은 먹었지만 나머지 떡은 혀가 닿지 않아 먹지 못했기 때문이죠.